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비트코인 가이드입니다. 네. 혹시 뭐 기다리신 분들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성격상 진짜 실수 없이 완벽하게 하려고 하는 그런 성격이 좀 있고요. 대부분의 일을 좀 혼자서 처리하다 보니까 많이 늦어졌는데, 어, 드디어 제가 예, 비트코인가이드 유료 멤버십 채널을 개설했습니다. 네, 유튜브 프리미엄 멤버십이고요. 지금 가격은 제가 텔레그램 방에 여러분들하고 이제 회의, 회의였나요? 뭐 투표를 통해서 십만 원 정도 대인데 이게 수정이 안 돼요. 그래서 일단 이 가격 십이만 원이고 여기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가 유튜브의 세금으로 나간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뭐 제가 뭐 별도로 세금 신고는 예, 수수료가 이제 삼십 퍼센트가 나가고 세금 신고는 제가 별도로 해야 된대요. 그래서 일단은 이 금액은 제 통장으로 들어오지 않고 유튜브 계정이 제 이제 저희 그 아내 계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지난 시간 오 년 동안 제가 어떤 유료 채널 없이 코인판에서부터 현재 트레이딩까지 무료로만, 작년에 이제 레퍼럴 광고 몇 개 작년부터 시작을 했는데요. 일단 이런 유료 채널은 처음이에요. 근데 이 부분은 전부 다 저의 이제 그 아내, 이제 그동안 제가 떳떳하게 활동을 사실 못했어요. 근데 이런 생활비 부분으로 제가 늦게까지 일할 수 있는 명분이 생겼습니다. 예, 좋은 건가요? 저 일단은 예, 어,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됐고요. 오늘은 그 채널에 관련해서 예, 우-, 앞으로 이제 뭐 무료 채널을 전부 다 없애겠다가 아니라 또 기존에 또 가격이 부담되시거나 하신 분들 전부 다 같이 제가, 어, 함께 갈 수 있게 좀 몇 가지 좀 준비를 해왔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예, 전체적으로 정리를 한번 해드릴게요. 제가 지난 오 년 동안 어떤 유료 채널 없이 이제 전액 무료로 분석글이랑 분석 영상 최종 마무리까지 매번 진행했었어요. 근데 이게 저는 이제 좋은 의도로 했었는데 문제가 좀 많이 생기더라고요. 오히려 이제 막 저는 좋은 취지로 드렸는데 더 많은 걸 요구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막 문제도 생기고 막 안 좋은 일도 많이 일어나서 더 좋은 분들한테 더 많은 혜택을 드리고 이렇게 좋지 않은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좋은 분들이 많으시지만 그래서 정말 어렵게 고민에 고민을 거듭해서 지금 상황을 정리하게 된 거고요. 어, 앞으로 채널은 무료 채널에 이제 오신 분들 제가 뭐 트레이딩뷰 좀 전부 다 존중합니다. 저의 모든 회원분들을 존중해 드리고요. 그래서 지금 트레이딩뷰 이렇게 보시면 잘, 어, 차트 화면으로 옮길까요? 예. 어, 일단 오늘은 영 점 영영일 퍼센트 전략, 어, 성공하고 있는 것 같은데 좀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더 안 보이려나? 예. 트레이딩뷰 일반 회원분들 무료 채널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월수금 트레이딩뷰 분석글 전체 공개로 진행하고요. 월수금 유튜브 오전 분석 영상, 그리고 오후에 라이브 방송이 상황에 따라 진행할 수 있습니다. 휴방도 할 수 있고요. 월수 금요일 이제 저희가 무료로, 대신에 이제 최종 코멘트는 따로 진행하지 않을 거예요. 네. 그래서 최종 코멘트는 어, 저희 그 카페, 네이버 카페로 오시면 됩니다. 무료 채널이에요. 제가 무료 채널 설명드리는 거고요. 이 지금 트레이딩뷰 하단에 보시면 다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어, 월수금 무료 채널로 이제 분석, 분석 영상 그리고 라이브 방송. 근데 이거는 이제 뭐 최종 코멘트에 대한 언급은 아니고 여러 가지 뭐 소통도 하고 여러분들하고 그냥 대화할 수 있는 뭐 그런 방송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비트코인가이드 카페 회원분들에게는 화요일, 목요일 이제 비공개 분석글이 이제 일반, 일반 멤버 회원분들이 진행이 되는 거고요. 월화수목금, 예, 카페 우수 멤버분들에는 에게는 분석글, 분석 영상 최종 코멘트까지 진행됩니다. 전부 다 무료 채널이에요. 여기까지 무료 채널이고요. 그리고 이제 새롭게 진행되는 멤버십 회원분들, 제가 어떤 혜택을 드릴 수 있을까? 제가 드릴 수 있는 게 많이 없어요. 그래서 일단은 그래도 저를 찾아오셨기 때문에 또 이제 오시면 제가 아낌없이 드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건 제가 고민에 고민을 해본 결과 유튜브 이제 채널에 대한 회원분들에 대한 멤버십 혜택입니다. 월화수목금 오전 방송 최종 코멘트 남겨드리고요. 최종 코멘트 이제 뭐 진입 가격, 이동 경로, 진입 가격, 그리고 뭐 보시면 최종 코멘트면 최종 코멘트에 대한 직접적인 설명, 뭐 손절가라든지 목표가라든지 위험 구간이나 변수 등등, 예, 여러 가지, 어, 직접적인 포지션 운영 및, 예, 주요 구간 설명, 예, 전부 다 진행해 드릴 겁니다. 어, 여기에는 뭐 변수, 이동 경로, 진입가격, 손절가, 목표가 이제 다 설명드린 대로 들어가고요. 그리고 월화수목금 매번 오전 방송 최종 코멘트 확인하시고 오후 멤버십 라이브 방송까지 이제 지겹도록 시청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이런 그 최종 코멘트는 멤버십 분들만 받으실 수가 있는 혜택인 거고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제가 이제 다들 궁금해하시는 패러렐 라인 작도도 한번 실시간으로 해보, 해볼 예정이고, 여기에 대해서 작도에 대한 교육이나 뭐 실시간 포지션에 대한, 대한 상황이 매번 다르잖아요. 그래서 실거래 교육, 그리고 그날그날 멘탈 관리 및 그리고 또 이제, 어, 멤버십 분들께서 그동안 궁금해하신 질문이나 답변에 대한 실시간 소통까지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잠시 지금 보류하고 있는데 텔레그램 방이 이제 좀 문제가 좀 있잖아요. 그래서 어, 카피 트레이더 분이 지금 계속 저랑 소통을 하면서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진입 가격, 청산 가격이라든지 이런 공지방을 따로 멤버십 분들에게 추후 운영될 예정입니다. 그럼 어디 어디 가격에 진입가, 손절가 뭐 이런 실시간으로 이런 정보도 뭐 리딩방 개념은 아니고요. 최종 코멘트 남겨드린 이후에 뭐 운영 방식 정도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리딩방 아니에요. 그리고 중요한 상황일 경우에는 주말에 토요일, 일요일도 실시간 방송이나 영상 멤버십 분들에게만 남겨드릴 예정이고요. 또 시간 여유가 되면 이제 에프엑스 마진거래, 해외 선물, 국내 주식, 해외 주식 등 차트 기반으로 제가 이제 차트 분석도 하고 공유도 하고 여기에 대해서 또 추가 교육 및 추가 정보까지 제공을 해드릴 예정입니다. 예, 여기까지가 멤버십 분들이 이제 혜택이고요. 우수 멤버분들하고는 조금 이제 별도인데 영상에 관한 부분 저랑 소통하면서 이제 좀 같이 좀 성장하실 수 있는 뭐 이런 어 뭐 변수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움직임이 많잖아요. 예, 같이 가실 분들 이렇게 제가 혜택을 일단은 이렇게 나열해 봤는데 이거는 추후에 이게 끝이 아니라 추후 상황에 따라서 어 조금 더 제가 좀 추가를 하거나 아니면 어, 여러분들하고 조율하면서 예, 맞춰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비트코인 가이드 예, 최초입니다. 예, 멤버십에 대한 선 브이아이피 멤버십, 브이아이피라는 건 무슨 유료방 같네요. 비트코인 가이드 멤버십 전용이고요. 예, 준비하는데 오래 걸렸고, 예, 참여, 어, 관심 있으신 분도 많이 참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가격이 부담되시는 분들은 제가 설명드린 대로 무료 채널로 얼마든지 오셔도 됩니다. 예. 그래서 월수금만 받아보시고 제가 어떤 정답이나 해답은 될 수 없기 때문에 부담되지 않는 선에서 강요드리지 않습니다. 예, 원하시는 분들만 어, 각 채널에 맞게 이렇게 와주시면 다 같이 앞으로도 계속 오랫동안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그 유튜브 멤버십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 주 월요일이죠. 일월 십일부터 열심히 한번 달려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좋은 주말 보내세요. 네, 들어가 보겠습니다.